사랑과 공의의 원칙. 신명기 1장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 내가 그때에 너희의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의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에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하였고 내가 너희의 행할 모든 일을 그때에 너희에게 다 명령하였느니라. 아멘. 모세는 동역자들을 세운 뒤 당부의 말 한 가지를 전합니다. 그것은 모든 일을 사랑과 공의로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재판장들에게 공정하게 판결할 것을 권면했습니다. 외국인이라고 차별하지 말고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말고 귀천을 따지지 말고 아는 사람이라고 해서 봐주지 말고 자신의 안위 때문에 잘못된 판결을 내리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순전히 사랑과 공의의 원칙을 따라 판결을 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과 공의의 원칙은 하나님의 성품을 고스란히 반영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판단하시고 사람들을 대하셨으니 우리도 그와 같이 사람을 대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심판하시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으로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과 공의의 원칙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도 모든 일을 사랑과 공의로 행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 몸부림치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사랑과 공의, 이 둘은 우리가 삶 속에서 함께 붙들어야 하는 원칙입니다. 어느 한쪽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 없이 공의만 있어서도 안 되고 공의 없이 사랑만 있어서도 안 됩니다. 잘못된 것이 있다고 무작정 말씀 구절을 들이밀면서 정죄하는 것은 듣는 이로 하여금 큰 상처를 받게 합니다. 그렇다고 잘못된 것이 있다고 모르는 채 넘어가는 것도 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 말씀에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사랑으로 진리를 말하라고 권면합니다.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하거나 신앙의 교훈을 말할 때에도 사랑의 마음을 바탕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신 모습이셨고 우리가 함께 추구하며 살아가야 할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사랑과 공의의 삶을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